이번에는 군청해안, 군청해안에 있는 이제 도깨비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막상 그냥 별 생각 안 하고 빨리빨리 하려니까 그냥 되긴 되네요. 근데 이게 막 저는 아 이거 언제 하냐 막 이런 생각, 솔직히 그런 생각 했는데 하려니까 되긴 되네. 뭐 바로 앞에 여기 있다고 나오는데 이건 뭐 먹었겠죠 이거. 어, 안 먹었네? 야, 이거 이렇게 여태 지나가면서 이걸 안 먹었단 말이야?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? 다섯 개 중에 하나를 먹은 거야? <laughs> 그 다음에 건너미. 이거, 이것도 안 먹었을 수도 있겠는데? 이걸 안 먹을 정도면 이것도 안 먹었을 수도 있겠는데? 이걸, 이 위치에? 이쯤이거든요? 먹었나 이거는? 하긴 다섯 개니까 뭐 이 정도 뭐 한두 개 정도 먹었겠지. 위치로 보면은 이쯤인데 정확히 말하면 이거보다 좀 아랜데, 그나마 그래도 다행인 건 막 숨겨져 있다는 느낌보다 이렇게 그냥 날아다니면 좀 보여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요 진짜. <laughs> 그 다음은 여긴데 이거는 먹었겠다. 왜냐면 여기 엄청 자주 갔거든. 여기는 엄청 자주 갔. 여긴 솔직히 말해서 볼 것도 없고 다음 곳으로 갈게요. 여기는 안 먹었을 수가 없지. 여기 내가 몇 번, 여기를 토게피 잡으려고 몇 번 왔는데. 그 다음에는 이쪽, 이 여기 점, 점으로 있는 곳이네요. 여기 이것도 먹었겠다. 너무 눈에 띄 이런 거. 이렇게 완전 눈에 띄는 건 먹, 먹었고, 게다가 이제 다섯 개밖에 안 남았는데 먹었겠지. 여기 있다고 하네. 여기는 이건 백 퍼센트 안 먹었다. 왜냐면은 이거 내가 저렇게 맵에 전, 점선 표시된 곳은 내가 안 갔다는 증, 안 갔다는 거거든. <laughs> 저기는 백 퍼센트 안 먹은 거지. 그러니까 한마디로. 저 섬에 있네. 저 섬에 보니까. 딱 봐도. 아닌가? 아닌가 보네. 어, 어, 맞네. 씨. 가까이 가야지 보여. 뭐야 이거. 그래. 와, 네 개밖에 안 남았죠? 네 개밖에 안 남았는데 문제 네 개밖에 안 남은 게 문제 아니야. 네 개밖에 안 남아도 내가 나머지 곳을 다 돌아다녀야 된다는 게 문제인 거야. 이쪽에. 이거는 먹은 것 같아. 먹은 것 같고.
저 아줌마 아직도 저기 있네. 아, 이게 아, 해피니스구나. 씨, 뭐야. 지금 해피니스가 왜 여기 있어? 저게 원래 럭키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해피니스도 있네요. 그 다음에 여기였는데, 아, 여기가 아니라 여기 이 검지. <laughs> 검지 정도. <laughs> 여기도 엄청 자주 갔기 때문에 여기도 한번 먹었을 거예요. 먹고. 아이씨, 왜, 왜 얘로 변신하는 건데. 그 다음에 여기. 저거는 안 먹었을 수도 있겠다. 보이는 곳이긴 한데 내가 저기를 따로 가서 막 뭘 먹었던 기억이 나질 않아가지고 안 먹었을 수도 있는데 뭐 먹었을 수도 있고. 먹었네요. 저 여, 여기 하나 있는데 여긴 백 퍼센트 먹었어. 내가 먹은 기억이 나 최근에. 어쨌든 뭐 가야 되니까 뭐 갈게요. 그냥 가면서 어차피 쭉 돌아야 되기 때문에 쭉 돌면서 가겠습니다. 가고 그 다음에 어 이쪽쯤, 어 지금 내 위, 이 위, 이 위쪽쯤이네 여기 보니까 위치가. 또 먹었겠다 이것도. 음, 요거도 있고, 그리고 여기 여기 위에 있나 보네. 이거 이것도 먹었겠, 먹었겠지만 확인만 해볼게. 어차피 이거 왜냐면 이쪽으로 가면 저 뒤쪽으로 이제 가야 되기 때문에. 이거 먹었죠? 딱 봐도 저기 있을 것 같은 곳에 이제 이제 안 먹었을 것 같은 곳이 몇 군데 있어 이제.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이쪽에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안 먹었을 수 있을 것 같아.
이쪽까지는 올 일이 없었었는데 여기 먹었나 보네. 아, 뭐야. 아, 지금, 아, 큰일 났네. 지금 낮이네. 아, 이게 진짜 문제가 뭐냐면은, 아, 나 지금 뻘짓한 거니까 언제부터, 언제부터 낮이었지? 아, 큰일 났네, 이거. 아, 씨, 진짜 미쳐버리겠다. 언제부터, 언제부터 낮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. 이게 낮이면 안 되거든요, 이게. 언제부터 낮이었는지 기억이 나질 않네. 아, 씨. 이게 완전 오픈 월드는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막히는 곳이 있어요, 좀. 그런 부분은 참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. 근데 용량상의 문제가 있으니까 그 어쩔 수 없긴 하죠. 근데 저기 왠지 내가 돌아가서 한번 먹었던 것 같아. 저기 뭐 어쩌다가 한번 저기 돌아간 적이 있거든. 여긴데, 그래, 여기가 뭐야? 저 아래 뭐가 있었지? 뭐가 있었는데 아래? 여기인데 지도상 표시가 여긴데 여기를 내가 한번 왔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다시 용암의 전장으로 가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다고 나오는데 아마 이거는 제가 먹었을 거예요. 여기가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여기네. 여기. 여긴 하도 많이 온 곳이라서 먹었을 거고, 어, 저쪽은 안 먹었을 수도 있겠다. 여기, 아, 이 섬도, 아, 찾는 것도 찾는 건데 밤 될까봐, 아, 이거 아침 될까봐 무섭다, 씨. 이거 먹었네요. 확실히 안 먹은, 이거 확실히 안 먹은 곳인데, 여기는, 여기는 확실히 안 먹었다. <laughs> 이거 느낌이, 내가 왜냐면 이렇게까지 안 가거든. 맞잖아, 여기 있잖아. 야, 야, 야.
여기는 먹었었던 것 같긴 한데 세 개 남았는데 이 세 개가 고비네요. 이 세 개가. 아, 과연 순조롭게 세 개를 찾을 수 있을 것일지. 근데 이십 개가 생각보다 금방 돌아진다. 이십 개는 이십 개씩 끊어서 생각을 하니까 금방 돌아지네. 여기인 것 같은데 먹었나봐요. 먹었고 먹은 것 같고 뭐 이쯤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네. 어떻게 된 걸까 이거? 먹었나? 먹을 만한 곳은 아니었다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먹었나봐요. 위치로 따지면 이쯤인데 보이질 않는 거 보니까 이거 아침을 신경 써줘야 되는 부분이 너무 좀 <laughs> 스트레스네. 아까 내가 봤을 때 여기 갔을 때 여기가 안 먹었을 것 같은데 여기 아침이었나봐. 여기 안 먹었을 것 같거든요, 이 느낌에. 봐봐, 안 먹었잖아. 아씨. 그러니까 안 먹었을 줄 알았어 내가 <laughs> 여기. 네, 왜냐면 내가 이쪽을 오질 않거든, 이쪽까지. 이제 두 개나 남았는데 이 두 개가 순조롭게 찾아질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이쪽이 가장 의심되거든요. 뭐 의심되는 게 아니라 이제 몇 개 안 남, 안 가본 데가 몇 개 안 남았어. 근데 <laughs> 안 가본 데는 몇 개 안 남았는데 내가 그러니까 플레이하다가 낫이 되는 시점이 언제인가, 언제 있느냐가 문제인 거지. 지금 왠지 또 낮된 것 같죠, 또. <laughs> 살짝 불안해요, 지금 낮된 것 같아서. 일단 여기는 확실히 먹은 것 같고.
뭐 구조상으로는 이쪽쯤이라고 하는데 이건 안 먹었을 만한데. 이것도 먹었다고? 그거 안 먹은 게 어디야 그러면 나머지 두 군데가. 아, 그보다 지금 낮이야 밤이야? 밤인데? 밤이라 떠있는데. 이렇게 되면은 <laughs> 지금 위쪽 라인은 다 돌아본 거거든요? 그럼 아래쪽에서 안 먹었다는 거야. 아, 하... 찾는 게, 찾는 것 자체에도 어려움이 있는데 이게, 아, 멘탈 깨진다 이거 진짜. 이거 밤, 밤에 아니면 못 먹는다는 게 이게 상당히 멘탈이 나가네 이게. 여기가 아니라고? 아, 이상하네. 그럼 어딜까? 나 웬만한 것도 다 먹었을 텐데. 아니, 두 군데나 남았다고 이런데? 아씨, 미쳐버리겠다 진짜. 저기는 무조건 먹었을 텐데 내가. 어, 기억이 있거든 여기는. 저 끝쪽에 뭐가 있어가지고 먹었었고. 그렇다면 어, 저기 있다. 아씨, 여기 있네. 아, 아까 이, 여기서 여기 이쯤에서 내가 그러니까 그게 안 됐나 보네 이게. 잠깐만, 그렇다면은 한 개가 어디지? 한 개만 찾으면 되는데. <laughs> 아, 지금 다 돌았거든요 지금? 다 돌은 상황인데 한 개가 안 보여.
뭐 있었어도 여기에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저기 없고, 이것도 먹었고. 근데 의심 가는 곳은 사실 여기밖에 없거든. 여기 아까 여기에 내가 여기 이, 이쪽에 있는 걸 내가 그러니까 웬만하면 먹었을 리가 없을 텐데 왜 근데 저게 없었을까 저게. 저거 말곤 진짜 지금 의심 가는 데가 없어 지금. 여기 말곤 딱히 의심해 볼 데가 없는데 지금. 아, 어딘지 모르겠네. 어, 정확히 딱 저쪽이네. 정확히 정확히 내가 찍은 쪽인데. 아, 여긴데 먹었네. 이건 확실히 먹었네. 먹었고. 아, 확실히 하나씩 씹어야 돼 이거. 안 되겠다. 아씨. 십오 분. <coughs> 여기 있는 것도 먹었고 저것도 먹었다는 뜻인데. 아씨.
이것도 여기 있고. 그럼 뭘 안 먹었을까? 아, 미치겠다 진짜. 하나가 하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아. <coughs> 여기 있는 걸 안 먹었을 수도 있다 생각했는데 여기 미치겠네. 확, 확실히 먹었고. 여기도 확실히 먹었고. 아, 장난 아니다, 장난 아니야. 난이도, 아휴, 게임보다 훨씬 어려워. 아, 진짜. 그러니까 먹은 거가 안 먹은 게 뭔지 모르겠 미치겠다 진짜. 안 먹은 게 뭘까 진짜. 뭘 안 먹었는지 모르겠네 내가. 어, 뭐야? 왜 여기 있어? 뭐야? 나 아까 왔을 때 안, 분명히 안 보였는데 이거? 아 진짜. 아, 너무 작아. 아니 안 보였어 이거 아까 왔을 때. 아 진짜 뭐야 이게. 어쨌든 위치 다 돌아봤습니다. 아 진짜 너무하네. 이거 잘 찾아봐야겠네 이거.
너무한다, 너무해, 진짜. 아씨.